하동군 금성면에 추진 중인 두 레저단지 조성 사업이 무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사업자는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의 늑장 행정으로 손해를 봤다고 주장하며 150억 원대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두 레저단지 조성 부지 매입을 위해 사업자가 하동군에 지급한 비용은 250억 원 규모. 사업자가 사업 중단 책임을 경자청에 돌리며 하동군에게 토지대금 반환을 요구하고 있어 하동군도 난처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았지만 진주성 등 진주 지역에는 친일 행적이 있는 인물들을 기리는 비석 30여 기가 안내판 하나 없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비석의 역사적 맥락을 알릴 안내판 설치 등 제대로 된 정비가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산청군이 산불 이재민들에게 보증금과 임대료 없이 최대 2년간 행복주택을 지원하고 있지만 주거지와 농경지의 거리, 교통 불편, 관리비 부담 등 현실적 문제로 이재민들이 입주를 꺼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도 농업기술원이 도내 16개 시군 농가를 대상으로 위치와 지형, 작물 생육 단계를 반영한 맞춤형 기상재해 조기경보 서비스를 본격 운영합니다. 이상기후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줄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하동군 금성면에 추진되고 있는 두 레저단지 조성 사업이 무산 위기에 놓였습니다. 사업 참여 당시 조건이 불리하게 바뀌어 사업성이 없어졌다는 게 업체 설명입니다.
사업자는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의 안일한 행정으로 손해를 봤다고 주장하며 150억 원대 소송까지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김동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섬진강 하구 옆 하동 금성면에 낮게 솟은 두 산이 보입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청이 관광 레저단지로 지정한 곳입니다. 3천억 원이 넘는 사업비를 투입해 골프장과 호텔, 주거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이었습니다. 2년 전 이미 착공에 들어갔어야 했지만 공사 흔적은 찾아볼 수 없는 상황. 시행사가 토지 95%를 확보했지만 나머지 땅 수용 과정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토지 강제 수용 절차 과정, 중토위와 법제처가 시행사의 사업 인정 효력이 상실됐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한 걸까? 당초 해당 사업 인정 유효 기간은 2020년 12월 31일까지. 효력을 유지하기 위해선 기간 만료 전에 연장 고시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경자청은 기한 만료 시점에 임박해서야 경남도로 변경 내용을 담은 공문을 발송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종 고시는 결국 기한 만료를 48일이나 넘긴 2021년 2월 18일에서야 이루어졌습니다.
즉 경남도는 사업이 중단된지도 모른 채 효력도 없는 고시를 내게 된 겁니다. 경남도로 경자청의 공문 발송이 이뤄진 건 사업 인정 기간을 2주 정도 앞둔 시점. 비슷한 사안의 통상 행정처리 소요 시간을 감안했을 때 턱없이 부족한 시간입니다. 업체 측은 답답함을 토로합니다.
촉박한 기일 내에 변경 신청을 하게 되었고, 또 승인기관인 경남도는 보완 지시를 통해서 사업기간 종료 후에 고시를 하게 된 점이, 이 점이 사업 시행자 입장에서는 사실 억울하기 이를 데 없는.
이로 인해 사업을 추진하려면 2019년 개정된 토지보상법을 적용받게 됐습니다. 기존엔 거치지 않아도 되는 공익성 심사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골프장 규모가 축소되고 사업 기간도 더 길어져 사업성이 없어진다는 게 시행사의 설명. 업체는 이런 이유를 들어 경자청을 상대로 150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자청은 사업기간 연장을 위한 공문 발송이 늦게 이뤄진 이유에 대해 이미 경남도와 사전 협의가 진행된 사안이라 충분한 공감대가 있었던 것으로 판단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앞으로 공익성 협의 절차를 거쳐야 하는 등 업체가 입게 된 불이익에 대해선 토지보상법 개정과 상관없이 사업 진행을 위해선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이어 소송을 통해 정확한 입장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규모 지역 개발로 한때 주목받았던 레저단지 개발 사업.
실시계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제는 법적 공방으로 책임 소재를 가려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됐습니다. SCS 김동엽입니다.
두 레저단지 관련 소식 이어갑니다. 사업부지 대부분은 하동군 소유입니다. 업체는 토지 매입 과정에서 계약금과 중도금으로 하동군에게 수백억 원을 지급했습니다.
업체는 경자청의 잘못으로 사업을 포기하게 됐다며 토지대금 반환을 요구하고 있는데 하동군이 난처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강진성 기자입니다.
두 레저단지 개발업체가 사업 포기를 결정하면서 그동안 투입된 비용을 반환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업체가 지금까지 지출한 돈은 수백억 원에 이르는데 대다수는 토지 매입 비용입니다. 사업 부지는 272만 제곱미터, 82만 평 가운데 80%는 하동군 소유입니다. 하동군에만 지급된 비용은 계약금과 중도금을 합쳐 250억 원에 이릅니다. 업체는 업무 과실 책임이 경자청에 있는 만큼 하동군은 매매대금을 돌려줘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무효 사유가 발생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협의를 통해서 계약 무효를 합의 해제의 형태로 진행하고자 계속 건의를 했고,
하지만 군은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받았던 매매대금은 이미 사용해 지급 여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아직 그렇게 아직 확실히 결정 난 건 없어서 검토 중에 있습니다. 저희들도.
사업 중단으로 인한 피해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금성면 주민은 마을이 개발된다는 기대감에 수십 년간 각종 규제를 참아왔습니다.
이어서 직접 보고 있더라도 엄청난 지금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강 사이에 두고 또 같은 광양만권 경제특구 지역인데 너무 이쪽에는 지금 개발이 안 되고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그 지역 내에서는 개인 재산도 제대로 활용도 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숙원 사업이죠.
사업비 3천억 원이 투입되는 개발기간 낙수 효과는 물론 관광 활성화와 인구 유입까지 무산 위기에 놓인 상황. 갈사산단에 이어 레저단지 사업까지 표류할 경우 하동군의 지역개발 계획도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SCS 강진성입니다.
우주항공청이 지난 27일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 중인 성층권 드론의 저고도 비행시험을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비행시험에 성공한 드론은 30m에 달하는 초대형 날개를 갖추고 있으며 20kg의 임무 장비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태양에너지 기반의 전기 동력으로 최대 30일 이상 성층권 채공이 가능해 통신 중계와 재난감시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우주항공청과 정부 세종청사를 연결하는 시외버스가 운행됩니다. 오는 5월 7일부턴 대전으로 이동 후 세종으로 환승하는 불편 없이 우주항공청에서 세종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시외버스 운행은 삼천포 시외버스 터미널을 기점으로 우주항공청과 사천, 진주와 대전, 세종정부청사를 거쳐 세종시외버스 터미널을 종점으로 합니다. 우선 1일 1회 왕복 운행을 시작으로 운행 횟수와 경로가 조정될 예정입니다.
올해로 광복 80주년을 맞았지만 지역 곳곳에는 친일 잔재들이 남아있습니다. 특히 호국전신의 상징이라 할 진주성 한켠에 친일파를 기리는 비석들이 버젓이 놓여있는 상황인데요. 진주성을 비롯해 진주 지역에만 친일 행적이 있는 이들을 기리는 비석이 30여 기가량 있다고 합니다. 비석 아래에는 안내판 하나 없는 실정입니다. 김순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진주성 대첩이 일어난 곳으로 선조들의 호국정신을 상징하는 진주성. 오랜 역사를 간직한 만큼 이곳에는 진주성을 지켜온 이들의 비석이 즐비합니다. 한데 비석들 사이로 진주성에 어울리지 않는 비석이 눈에 띕니다. 일제강점기, 친일 행적이 있는 이들의 비석인데 한 기도 아니고 그 숫자가 여럿입니다. 특히 이곳에는 친일인명사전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정상진의 시해불망비도 있습니다.
그는 일제의 전쟁에 쓰일 비행기, 진주호 구입을 위한 자금을 지원하고 조선특별지원병 진주 후원회 고문으로 활동하는 등 친일 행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호국정신의 상징이라 할 진주성에 그의 비석이 세워져 있는 것도 역설적이지만 그 옆으로 있는 비석들이 대체로 진주성을 지킨 이들의 것임을 감안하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이들 비석이 이곳에 있게 된 건 1973년 진주 곳곳에 흩어져 있던 비석들의 보호와 관리를 위해 비석을 한데 모으면서입니다. 하지만 여지껏 이들 비석이 누구의 것인지 어떠한 내용인지 알리는 안내판 하나 없는 상황입니다.
친일파들 혹은 친일 혐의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비석들 따로 모아서 관리를 하고 사람들에게 이제 정확하게 사실들을 알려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진주에는 여전히 30여 기가 넘는 친일 인사들의 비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금곡면의 한 마을 입구 앞입니다. 도로변 옆에는 이름 모를 비석이 서 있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친일인명사전에 이름이 오른 김기태의 시해 불망비입니다. 진주에는 이 같은 비석이 30여 기가량 있습니다. 비석의 주인인 김기태 또한 일제강점기 군자금을 헌납하고 조선의 젊은이를 전쟁터에 내보내는데 가담했습니다. 그를 기리는 비석은 시민들이 자주 오가는 금오지 한켠에도 세워져 있는 상황. 특히 이들 비석은 그들이 시민들에게 도움을 줬다기보다는 그들의 악행을 가리기 위해 세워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우리 진주 시민들을 괴롭혀서 시민들이 그 괴롭힘들을 피하고자 그런 비슷한 행위들을 했을 때 세워주는 경우라서 이것이 본인들이 잘했다라가 아니라 본인들이 얼마나 시민들을 괴롭혔는지에 대한 또 다른 증거물 중에 하나라고.
올해로 광복 80주년을 맞았지만 지역에 여전히 남아있는 친일 잔재들. 적어도 이들 비석이 누구의 것인지, 비석의 주인은 어떠한 사람인지 알릴 안내판 하나 정도는 필요하지 않을지. SCS 김순종입니다.
진주시가 유홍준 명지대 석좌 교수를 초청해 나의 정원 답사기를 주제로 28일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특강은 6월 진주에서 열리는 2025 대한민국 정원산업 박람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사전 프로그램 가운데 하나입니다. 시는 정원과 도시 문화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하고자 이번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유 교수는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시리즈를 통해 대중에게 우리 문화유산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린 문화사학자입니다. 진주시가 오는 5월 2일 열리는 제64회 경남도민 체육대회 개회식에 앞서 무대 등 행사장에 대한 최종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시는 도민체육대회 기간 개회식에 가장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보고 안전교통대책 분야를 중점적으로 점검했습니다. 제64회 경남도민체육대회는 5월 2일 저녁 6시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저녁 7시 진주종합경기장에서 개막식을 가집니다. 개막식에선 드론쇼와 인기가수 공연 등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사천시가 주요 공공시설 두 곳에 대한 지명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이번에 확정된 지명은 산안면과 곤양면을 잇는 대교와 용현면의 공원입니다. 기존 사천항공산업대교는 우주항공대교로 변경됐으며 선진수변공원은 선진거북선 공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시는 앞으로 만들어지는 시설물에 확정된 명칭을 반영하고 기존 표지판은 순차적으로 정비할 방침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정부가 추진하는 6G 국제표준 기반 저궤도 위성통신 시스템 개발 사업의 개발업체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저궤도 위성통신 시스템 개발을 통해 핵심 기술을 자립화하고 글로벌 시장 진출 역량을 확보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카이는 위성체 개발부터 조립, 시험 및 발사까지 수행하게 됩니다. 사업 기간은 올해부터 2030년까지 6년이며 총 3,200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의 주거 안정은 무엇보다 시급한 과제입니다. 산청군은 행복주택을 지원하며 대책 마련에 나섰지만 현실과의 간극으로 활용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재민들의 일상 회복을 위한 보다 현실적인 지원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강철웅 기자입니다.
산청군 산불 이재민 주거 안정을 위해 제공된 신안면 행복주택 공가 11가구 이상이 보증금이나 임대료 없이 최대 2년간 머무를 수 있지만 행복주택에서 이재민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현실적인 문제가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먼저 행복주택과 생활터전과의 거리 문제가 지목됩니다. 이재민이 가장 많은 중태마을과 신안면 행복주택과의 거리는 20여 킬로미터. 농번기를 맞아 수시로 작물을 살펴야 하는 이재민에게는 결코 짧지만은 않습니다. 교통편도 여의치 않다 보니 개인 차량이 없다면 막막한 거리입니다.
농가 밭이 남아있기 때문에 곡식을 심어야 되고 길러야 되고 잡초도 뽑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땅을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원지나 다른 데 못 가고.
거리뿐만 아니라 행복주택의 관리 비용도 주거지를 잃은 이재민들에겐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월세 부담이 없다곤 해도 한 달 20만 원 이상 관리비 지출은 불가피한데 전 재산이 불에 탄 이재민들의 사정에는 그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10평이 넘어가면은 이제 뭐 한 달에 관리비가 20만 원 이상 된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LH 그 임대주택에 이제 신청을 안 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산청군의 이재민 주거 지원 중 이재민들에게 남은 선택지는 현재 지내고 있는 한국선비문화연구원에 머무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이재민들이 이곳에서 머물 수 있는 시간은 6개월 남짓으로 오는 9월이면 철거된 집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LH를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안내를 드리다 보면 다 한다 했다가 안 한다 하시더라고요. 일단 제9호법에 장기 구호는 6개월로 한다고 돼 있는데 장기 구호가 끝나는 시점에 이제 그분들이 정 가실 곳이 없으면은 상위 기관이랑 협의를 해가지고 구호 기간을 더 늘리던지 그거는 추후에 봐야 될 것 같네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좀 더 현실적인 이재민 지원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거기 들어가는 것 자체를 되게 부담스러워하는 겁니다. 그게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정책인데 지금 다른 방법을 뭐 임시주택이라도 하든지 이렇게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걸 빨리 안 하고 있는 것도 전 너무 답답하고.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에게 주거 안정은 무엇보다 시급한 과제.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 기존 주거 지원 대책을 보완할 방안들이 제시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SCS 강철웅입니다.
산청군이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와이팜 엑스포 2025 귀농귀촌 지역살리기 박람회에 참가했습니다. 박람회에선 맞춤형 상담과 정착 성공 사례를 소개하고 농특산물 전시와 함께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 안내가 진행됐습니다. 남해군이 전 주민에게 민생안정지원금 10만 원을 지급합니다. 군은 내수 침체 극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남해사랑 상품권 화전을 주민에게 지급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상품권은 다음 달 2일부터 30일까지 지급되며 지원 대상은 지급 기준일인 15일 기준 지역에 주민등록이 돼 있는 주민과 조건을 충족하는 외국인 등록자 등입니다. 다음 달 2일부터 12일까지는 군 직원이 마을 방문 접수를 진행하며 13일부터 30일까지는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산청군과 함양군이 신성범 국회의원을 초청해 예산 확보를 위한 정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주요 사업 공유와 국비 확보 방안 전략 논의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함양에선 폐기물 소각시설 설치와 덕암 덕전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정비 등이, 산청에선 신규 양수발전소 건립과 지리산 케이블카 설치 사업 등이 논의됐습니다.
예, 이번 소식 농가에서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도 한겨울 날씨가 오락가락한 탓에 벌써부터 이상기후 피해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경남도 농업기술원이 기상재해 조기 경보 서비스를 시작해 눈길을 모읍니다. 남경민 기자입니다.
남편과 함께 25년째 진주에서 복숭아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김경옥 씨. 아직 나무의 열매가 맺히기도 전이지만 벌써부터 걱정이 앞섭니다. 올해 한겨울이 봄처럼 따뜻하다가 꽃이 피는 3월에 들어선 기온이 영하까지 내려가며 변덕을 부렸기 때문입니다. 해가 갈수록 심해지는 이상기온 현상에 농민들의 한숨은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하고 오늘하고가 겨울이고 여름이고 이 정도 차이가 지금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날씨가 이제 이렇게 3월, 4월 이게 있어갖고 조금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었어요. 지금 따시니까 한 며칠 추울 것이다. 근데 지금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가운데 경남도 농업기술원이 농장 맞춤형 기상재해 조기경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기상재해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줄일 수 있도록 영농에 필요한 다양한 기상정보를 제공하는 겁니다. 알고리즘 분석을 통해 계산된 실제 농가 위치의 기상정보를 웹사이트와 문자, 카카오톡 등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날짜별 기온과 강수량, 일사량 등 기본 정보뿐만 아니라 작물별 생육 단계, 가뭄과 일소 등 재해 정보도 안내됩니다.
기상재해를 우선적으로 예보를 해드리기 때문에 농가들이 사전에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안정적으로 농산물을 생산하고 품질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농가의 소득 향상에 기여를.
특히 이번 서비스는 작목별 기상위험 대응 지침이 함께 제공된다는 점에서 기존 농촌진흥청 조기경보 시스템과 차이를 보입니다. 농업인은 기상위험에 따라 사전이나 사후 또는 즉시 필요한 조치가 무엇인지 파악해 기상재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병해충 발생 정보와 위험도, 농산물 가격, 유통정보 등도 서비스에서 제공됩니다.
지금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일일이 이렇게 기상청에 들어가서 보고 이게 잘 안 됩니다. 스마트폰 잘 보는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즉각 즉각 톡으로 오면은 그것만 들여다봐도 아, 내일은 온도가 얼마나 내려가겠다. 내가 조금 뭘 해야 되겠다.
한 해 농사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 기상정보. 이상기후 현상이 갈수록 잦아지고 있는 가운데 농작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SCS 남경문입니다.
경남도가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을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제출된 예산안은 8,820억 원 규모로 산불 피해 복구와 소상공인 내수 진작 등 민생 현안 해결에 중점을 뒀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다음 달 13일 열리는 도의회 임시회에서 심의됩니다. 진주시립 이성자 미술관이 28일 개관 10주년 기념 전시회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10주년 기념 전시는 상설전 10년 사이, 기획전 심포니 우주의 대화, 특별전 은하수 아틀리에 등 세 가지 전시로 구성됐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이성자 화백의 예술 세계를 다양한 각도에서 조명하고 미술관이 걸어온 10년의 여정과 의미를 시민과 공유하는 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남해군 로컬푸드 직매장이 정식 개장했습니다. 남해군은 25일 창성면에 위치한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개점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행사에선 시식 행사와 로컬푸드 홍보 행사 등이 열렸습니다. 군은 이번 직매장 개장으로 농업인들의 안정된 판로 확보가 가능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함양경찰서가 지역 내 빈집을 노리고 수차례 금품을 훔친 50대 A씨가 구속됐다고 28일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달 31일부터 이번 달 14일까지 창문과 출입문으로 지역 빈집에 침입해 모두 4차례에 걸쳐 현금과 기금속 등 100만 원 상당의 금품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CCTV와 차량 추적 등으로 A씨가 범행 장소를 물색하는 장면을 확인하고 장복 수사를 통해 A씨를 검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주에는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수요일까지 맑다가 목요일 오후부터 비 소식 들어있는데요. 비는 토요일까지 내렸다 그쳤다를 흐린 하늘과 함께 반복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화요일에도 서부 경남 전 지역 맑은 봄 날씨 보이겠는데요. 다만 강한 바람과 함께 건조한 날씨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작은 불씨가 큰 화재로 번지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산청 5도, 하동 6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17도에서 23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맑겠는데요. 세종은 5도에서 22도, 부산은 9도에서 20도 분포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종일 맑겠는데요. 물결과 바람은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아홉물, 만조 시각은 밤 10시 28분, 간조 시각은 오후 3시 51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화요일 오전 9시 기준 구름 조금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1시 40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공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는 밤 11시 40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나은 뉴스로 이어집니다.